만약에 그 병 때문에 앓고 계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자진해서 3년 전에 했던 거 다시 한번 이 카메라 다시 서게 해달라고 제가 부탁을 드렸어요. 그분들을 위해서. 안녕하십니까. 저는 시애틀에 사는 황의태라는 사람입니다. 저는 직업은 골프 가르치는 선생이고 지금도 계속 가르치고 있죠. 근데 제가 너무나 몸이 아팠었는데 3차 신경통이라고 그 진단을 내려가지고 제가 양약, 한방, 가로프락틱, 그러니까 유톱 그 신경과 레이저도 써보고 다 했었어요. 그래가지고 많이 다녀봤어도 잘 낫지도 않고, 3차 신경통이라는 건 굉장히 큰, 이건 정말 시한부하고 똑같은 그런 그 상황이에요. 제가 아플 적에는 저는 보통 눈썹 위서부터 그 눈도 이 햇빛이면, 햇빛이 좀 세면 눈을 뜰 수가 없어. 눈물이 자꾸 나가지고, 그리고 옆에 눈 가에 옆에가 쑤셔가지고 절대 눈을 이 TV를 볼 수가 없어요. TV를 보면 눈이 더 아픈 거예요. 쓰리고 아프고 쑤시고, 또 이렇게 앉아 있어도 그 얼굴에서 이 얼굴 속으로 비가 내리는 것 마냥 얼굴 비 물이 흘러내리듯이 그 속에서 흘러내리고 그랬었어요. 저리고 흘러내리고 쏘고, 그렇게 하고 입을 이렇게 벌리면 이 아구가, 이 옆에 아구가 굉장히 통증을 많이 느끼고 이빨이 다, 이빨, 잇몸이 다 부어가지고, 조금 피곤하다. 그렇게 하면 이 입속이 꽈리같이 부어요. 불어터요. 그렇게 하면 그거 한 2, 3일 놔뒀다가 터치면 거기서 피가 나오죠. 그랬더니 이빨이 나빠서 그런 거면 치과에 가서 물어보면 절대 나쁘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 그 치과 의사 선생님도 자기는 좀 이상하다 그래, 저한테. 치과 이도 이상이 없는데 왜 그런 게 자꾸 이도 아프다고 그렇게 하고 자꾸 그럴까. 그래서 내가 그 전에 하도 한국에 나갔을 적에 하도 아파가지고 한국 가서 이빨을 내가 어금니서부터 2대를 뺐는데 다른 것도 똑같이 해서 내가 그만 빼고 다른 건 내비놔두라 그랬어요. 그래 2대를 뺀 걸 지금 그걸 뺀 걸 후회하고 있어요. 지금 보니까 <laughs> 이가 아픈 게 아니고 그 3차 신경통 때문에 그 이빨이 쑤셔가지고 아팠던 걸, 그걸 나 이빨이 아파서 뺐었습니다. 그래가지고 내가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이제 3차 신경통이라고 해서 내가 한약방에 갔었어요. 가니까 그 의사 닥터가 하시는 말씀이 3차 신경통인데 이건 고치기가 힘듭니다. 그분도 솔직히 저한테 얘기를 했어요. 침을 맞아도 한참 맞아야 되고 침 맞아갖고는 절대 이게 고칠 수가 없는 병이죠. 예, 저한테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양약 갔는데, 병원에 갔는데 병원에도 닥터가 하시는 말씀이 절대 이 3차 신경통은 고치기가 힘들다고 저한테 틀림없이 얘기했어요. 그래서 야, 나는 이제 걱정을 많이 했죠. 고생도 많이 했지만. 그래가지고 우리 그 닥터, 병원 닥터께서 그러면 UW 그 신경 그 3차 신경통 고치는 그 교수님한테 가보라고 저한테 주었어요. 사인을. 그래가지고 제가 갔죠. 제가 그 UW 그 신경 교수님한테 갔었을 적에, 신경과 교수님한테 갔었을 적에 그 신경과 교수님이 얼마나 유명하면 이 워싱턴주에 두 분뿐이 아니 워싱턴주에 전 미주의 전 지역에 두 분뿐이 안 계시다 그래요. 이분은 순환하시면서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그 이 3차 신경통을 고치시는 분인데, 제가 처음에 갔을 적에 그분이 저한테 이 레이저를 한번 쏴가지고 그게 경과를 어떻게 되나 10년 정도 가면 또 재발할 거라고 다시 저한테 말씀을 한 적이 있어요. 그런데도 치료를 했는데 레이저로 한 시간씩 쏘고 그래 두 번을 갔었는데 그것도 별로 그렇게 효과를 보지 않고 제가 효과를 못 봤어요. 그 다음에 제가 딸이 갖고 온 그 미라클 터치 갖고 제가 시작을 했더니 이렇게 첫째 이빨 아프고 눈 아프고 눈 뜰 수 없고 옆에 아구 쑤시고 그래가지고 너무나 아파가지고 귀가 또 얼마나 이 불어넣어 있으면 귀가 떵떵떵떵 이 북을 치는지 아주 굉장히 혼났어요. 이걸 하고 나서부터 그런 게 없어졌어요. 지금은 아주 깨끗해요. 그래서 너무 아주 감사하고 미라클터치 아주 감사할 따름입니다. 어느 날 제 딸이 그 미라클 터치라는 걸 갖고 와가지고 저한테 그걸 소개를 했습니다. 갖고 와서 한번 해보라고. 그래서 무슨 이 쇳덩어리가 나한테 효과가 있을까 하고 그냥 장난삼아 머리에 던져놨는데 정말 너무 그 통증이 심해가지고 내가 집어던진 적이 있어요. 처음에 시작할 적에. 그래가지고 그걸 쳐다보고 저게 뭔가 나한테는 아무래도 뭔가 좀 낫겠다, 좋아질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다시 그걸 집어가지고 머리에서부터 계속 해가지고 했는데 굉장히 제 얼굴을 변화를 많이 시켰습니다.
그래가지고 많이 경과가 좋아지고 해서 제가 그 3년 전에 제가 그 인터뷰를 한번 이 카메라 앞에서 한 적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너무나 좋아져가지고 인터뷰를 한 적이 있는데, 지금은 그 인터뷰를 하고 나서 너무나 더 좋아지고, 인터뷰 한 다음에 한국이나 이 각처에서 저한테 전화 연락이 무척 많이 왔었습니다. 정말 그게 효과가 있었느냐. 그래서 제가 많이 가르쳐 드리고 가르쳐 드리고 또 사용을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도 많이 해주고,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감사하다는 전화도 한국에서도 오고 이 미 전역에서 많이 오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그 지금도 만약에 그 병 때문에 앓고 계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자진해서 3년 전에 했던 거 다시 한번 이 카메라 다시 서게 해달라고 제가 부탁을 드렸어요. 그분들을 위해서. 그러니까 너무 그렇게 고생하지 마시고 한번 이걸 사용해 보시고, 만약에 모르시고 잘 안 되시면 먼저 사용법을 저한테 문의해 주세요. 그렇게 하면 제가 상세하게 가르쳐 드리고, 또 이거 끝나시고 또 마사지도 해야 되시고, 그러면 몸이 굉장히 좋아집니다. 또 얼굴뿐이 아니고 다른 몸 부위도 방광이라든가 어깨라든가 목이라든가 등도 굉장히 좋아, 허리도 굉장히 좋아집니다. 지금도 이걸 사용해 가지고 제가 보통 30대 몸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옛날하고는 아주 전혀 판이하게 틀려 가지고 30대하고 지금 제가 경주를 한다면 제가 누구든지 아마 이길 자신이 있을 것 같은 그런 자신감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미라클 터치를 굉장히 좋은 이 기계라고 생각합니다. 미라클 터치 사용하는 걸 제가 잠깐 말씀드리자면, 미라클 터치는 갖다 대면 아픈 데는 갖다 대면 아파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대부분이 그걸 갖다 대면 아프니까 금방 뛰라고 그래요. 왜 아프니까. 근데 저는 그렇게 안 했습니다. 아프면 더 갖다 누르고, 그걸 안 이 미라클 터치를 해보시면 이제 알겠지만, 미라클 터치를 갖다 대가지고 아프면 더 아프게 더 가하시고, 조금 한 20분이나 20분 정도 있으면 그 아픈 부위가 사라집니다. 그렇게 하면 그때 다시 뛰어요. 그럼 다음날에 또 그 부위가 그 자리가 또 아파요. 그럼 또 갖다 대고 다시 해야 되고, 그 아픈 자리를 눌렀으면 그 뒷부분에 둥그란 그 쇠로 그걸 마사지를 해주고, 다음에는 손으로 마사지를 다시 조금 문질러 주시고, 다음에 또 아픈 데를 이 아픈 데가 제일 먼저 갖다 대실 거는, 저는 머리부터 갖다 댔었습니다. 머리부터 대가지고 머리 옆으로 귀 위로 내려와 가지고 다음에 뒤통수로 내려 모가지로 내려와서 다음에 얼굴로 내려왔었어요. 다음에 제일 옆에 한 게 눈 옆에서부터 귀 옆으로 내려왔다가 다시 턱 밑으로 내려갔었습니다. 다음에 목으로 내려와서 다음 어깨로 내려갔는데, 어깨 내려온 다음에는 이제 팔, 손도 해도 손바닥도 해도 되고 손등도 해도 얼마나 좋은지 모릅니다. 그리고 다음에 어디냐면 이 엉덩이 양쪽에 엉덩이를 많이 했었죠. 저는 방광이죠. 엉덩이를 많이 했었고, 엉덩이 가운데 척추 바로 그 엉덩 꼬리뼈 위에도 바로 저는 무척 했죠. 그리고 허벅지 엎드려 가지고 허벅지 엉덩이 바로 밑에 쪽 다리 쪽을 많이 눌러보세요. 그렇게 하면 굉장히 효과가 좋을 겁니다. 그렇게 하면 다리 이 뒤에 당기는 사람도 아마 당기지 않을 거예요. 아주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계속 그걸 반복을 한 6개월 정도 계속 했죠. 하루도 빠짐없이 계속 하고 다녔었습니다. 그러니까 많이 좋아졌어요. 그래야 지금은 아주 굉장히 좋아졌어요. 내가 제일 뭐가 싫었었느냐면 이 얼굴에서 물이 흘러내리는 것 같아가지고 그게 제일 아주 짜증나고 굉장히 나빴었는데, 지금은 그런 게 없고 절대 의심하지 마시고 한번 해보세요. 만약에 모르시면, 잘 안 되시면 저한테 먼저 여쭤보시고 사용을 한번 해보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최초로 병의 근원이 뼛속에 있음을 발견한 서성호 교수. 병의 근원을 없애주는 자가치료기 미라클터치.
첫째, 몸의 산소와 독소가 뼛속의 철분과 결합하여 병의 근원에 대한 산화철을 제거합니다. 둘째, 노화로 인해 부족해지는 인체 전기를 공급하여 모든 장기와 근육을 활성화시켜줍니다. 셋째, 뼛속에 산화철로 파괴된 면역체를 복원시켜 저항력을 키워줍니다.
이제 뼈를 알면 건강이 보입니다. 뼈터치, 미라클터치.
죽을 때까지 가지고 있어야 되는 병이다라고 <laughs> 생각했죠.
호흡이 곤란하고 가슴이 아프고
당이 높을 때는 기계가 하이로 나오니까
최악의 그 말단 증세까지 저는 온 것 같아요.
이제 뼈를 알면 건강이 보입니다.
이 허리에서 해방됐어요.
호흡도 편하고 아픈 것도 없어지고
그러니까 보통이라고 똑같이
경이롭고 너무 놀랍고 너무 기적적이라는 거예요.
미라클터치.